어, 덕구야, 나 스폰, 스폰 하긴 해.
와, 홀드판 이렇게 해주네.
메모장 켜서 제 채팅에 쓰고 싶은 말 메모장에 쳐주시고요. 창문 열어주세요. 그럼 갔다 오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역시. 어, 역시 튜햄뮤인가? 역시 뮤탈 원툴. 뭐, 뭐, 별거, 별거 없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데 보면 안 됩니다. 빨리 대응해야죠.
아니야, 삼이라 했어. 삼이라 했어.
입니다.
몰라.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이야, 나이스. 리 안 해줘야지.
덕구야 미안, 나 약속이 있어. 선약 진짜로. 햇달 님 오게 고마워용.
스타하려고 모인 동아리입니다, 형님들. 예, 동아리여가지고 질질 뭐 끄는 거보다는 예, 바로 불러가지고 얘기 한번 해볼게요. 일단 예, 여기 회장님 예, 오셨고요.
아, 회장 아니에요?
동아리 회장님 오셨고 이제 민철이 형 예, 왔습니다. 일단 어, 우리 동아리의 목적, 원래 유행했던 이제 뭐 대학 이 정도의 이제 몰입감으로 하는 것보다는 그냥 이제 각자 뭐 여러 가지 하면서 딱 마음 맞을 때 스타도 하고 롤도 하고 어, 좀 이것저것 하고 좀 약간 나는 이런 느낌으로 하고 싶긴 하거든.
롤도 하고 좋다.
나는 대전을 하면은 음. 시청자들도 이게 말을 또 다르게 하면 또 이게 다르게 느껴져. 평가전.
평가전 오, 평가전.
좀 라이트한 거 같고. 근데 대전이다. <laughs> 근데 나는 무조건 뭐 이렇게 하는 거는 나는 무조건 하는 게 재밌잖아.
아, 하는 게 재밌지 무조건. 어차피 맞지, 하는 게 근데 이게 몰입이 좀 돼야 재밌어 솔직히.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그걸 어디까지 몰입하게 할 거냐 그게 중요한 거야. 내가.
어, 음.
어, 친선전 뭐 이런 느낌으로 하는 게 나는 좀 낫지 않을까.
어, 친선 좋다.
아, 일단 오늘 멤버 발표를 할 건데 멤버 뽑은 기준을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일단은 근데 별로 많이 안 뽑았어. 왜냐하면은 그래도 좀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알려준 사람이 이제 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스타도 좀 하고 다른 것도 이제 여러 가지 하면서 그냥 종합적으로 좀 뽑았어요, 형님들. 어, <laughs> 어, 뭐 별건 아니고 형님들.
깃털 같은 가벼움. 와.
어, 일단은 김민철.
어, 되게 깜찍하다 사진.
아, 아 이상호. 던입니다, 어. 형님들. 연나비.
어.
디임이라고.
오. 어, 이틀 전인가 형 같이 밥, 먹, 밥 먹은 분?
어, 나랑 나랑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인데 아 근데 솔직히 이분은 제가 섭외를 했어요. 근데 이제 좀 민철이 형 때문에 섭외해서 솔직히.
민철이 형 때문에?
저그가 없잖아.
아 저그가.
이 형이 좀 저그 저그 어떻게 보면 대표인데.
그치. 오. 어 저분 top 하는 분.
<laughs> 아니야 아니야.
top 제자로 뽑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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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top 아니야 스타야. 어, 읍지도 형님들 요즘에 이제 스타도 하고 이제 그 뭐야 마크도 하고 이래가지고 음. 섭외를 했어요. 왜냐하면은 그래도 좀 민철이 형이 좀 알, 알려줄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음.
나도 할 게 있으면 좋지.
어 멤버는 딱 이렇게입니다 형님들. 근데 바뀔 수 있어 내가 봤을 때는. 그래가지고 일단 형님들 그 짧게 그 멤버들이랑 어 디코로 한번 모이기로 했거든요 형님들.
오.
소개하고 형님들 오늘 이상호 티어 측정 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우리 이제 라이트 클럽 들어와서 너무 고맙고 반갑습니다. 예, 일단 다들 이제 대학 했던 친구들이 많아.
음.
그 전에 뭐 이제 대학 했던 느낌은 아니고 우리 이제 수평 관계예요 다들. 서로 막 쌍욕해도 돼요 우리는.
아 못 가리키면은 이거밖에 못 가리키냐 정윤종 하면서. 아, 나 다른 스승 데리고 와.
어, 어, 편하게 하면 돼 얘들아 편하게. 이제 수평 관계로. 호칭 그냥 편하게 오빠 동생.
어.
아니 뭐야 뭐 야.
야.
야, 어, 야 해도 되고 편하게. 동아리 회장은 제가 하는 걸로.
맞죠?
그럼 이제 좀 자기소개를 할게요. 순서대로 이제 읍, 읍지부터.
저는 수접을 했다가 마크 비제이로 힐링하다가 이제 막 다시 스타 손 대고 있는 도읍지입니다. <laughs> 그리고 탑신병자입니다.
top tier가 어디지?
아 브론즈요 지금은.
챔프폭은 다 되고요. 아, 챔프, 아, 아, 이건 알아야 돼.
아, 이거 아 나중에, 나중에 그냥 혹시나.
혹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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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나.
문도 마오카이 모데카이저 오십 이렇게 합니다 주로.
아니 근데 너 스타 종족은 안 물어봤잖아.
도읍지시죠?
저그 육 티어입니다.
저그 육 티어. 아 이거 기본 빌드 다 하시겠네.
아, 아.
육 티어면은.
아 읍지야 몇 살이야 나이는?
저 구십오 년생이요.
말도 서로 놓는 걸로 읍지라고 부르면 되나?
아 상호가 몇 살이야?
저 서른한 살 구십삼 년생.
구십삼 년생? 어, 나, 나, 나 편하게 하면 되니까.
네. 어, 편하게 말 놓을게 도우바.
아 네 도읍이요?
읍지 읍지 읍지야 읍지야.
아 근데 읍지는 요새 좀 스타 열심히 하고 있어?
저 요즘 폼 찾고 있어요. 조금 가볍게 라이트하게.
라이트하게? 오케이 좋다.
아, 안녕하세요. 저도 롤로 잠깐 떠났다.
아 잠깐만 잠깐만 디마 자 디마 잠깐만.
네?
아 주량을 왜 물어봐?
아니 혹시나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혹시나 주량을 알아야 우리가 또 이제 그 엠티나 오티 같은 거 있을 때 지켜줄 수 있으니까.
아, 아 그래 그래. 아, 아, 그래.
어, 어,
아, 근데 내가 이거 읍지 한 한 병?
저는 소주 반병.
아, 아 반병?
어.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 오늘 뭐 자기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이런 거 뭐 좀 해보고 싶다 뭐 이런 거 있어 얘들아?
롤도 하고 싶어요.
맞아요.
롤도 하고 싶어요, 롤.
아, 롤도 좋아요.
아 나 진짜 왜 그래?
회장님.
예?
근데 이게 멤버가 모였을 때는 원래 엠티라든지 오리엔테이션 그런 걸 한번 이렇게 서로 만나고 얼굴을 만나고 이게 온라인으로 봤을 때는 막 뭐 저 뭐 점니야 읍지야 이렇게 막 디엠 해도 잘 그게 안 돼요.
아 예.
이게 얼굴을 보고 서로 어 서로 talking을 나누면서 어 그렇게 해서
아. 음. 엠티 이런 거 괜찮긴 한데
예.
상호 너무 피해주는 거 아니야?
아 저요?
어, <laughs> 아니 아니.
어, 좋아요. 술을 먹자 그런 게 아니라.
아, 그치, 그치, 그치.
간단한 밥이라도.
어, 아, 밥이라도.
어, 만나서 봐야 되니까.
아, 그러면은 추진을 한번 해볼게 내가.
역시.
어, 그리고 뭐 롤도 뭐 하면 하는데 결국에 우리 근본은 스타야.
맞죠?
어.
우리가 뭐 롤 하려고 모였습니까?
롤을 하는 건 상관이 없어.
맞죠, 예.
근데 스타를 하고 롤.
아, 맞지.
어, 그런 뭔지 알지 얘들아.
어, 네.
어, 그런 식으로 가야지. 어, 근본은 잊으면 안 된다 얘들아.
음.
오케이?
제가 제일 수준이 낮을 것 같아서 저 먼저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도읍지가 프로토스고 칠 티어?
아, 저그.
아, 저그. 어, 저그면 내가 싸발라 먹지.
아, 그 정도야?
아, 저그면 형 테란을 못 이겨.
아.
예?
근데 컷만 잘하면 이거 레이스가 이기거든요.
어?
와, 이상호!
갑자기?
한 타이밍? 아, 이건 뚫려요 이상호.
아.
어, 오버로드 점사하던지. 와, 근데 두 마리 들고 왔어. 와, 근데 읍지가 뮤탈 점사하면서 와, 이상호.
어. 잘하는데.
이상호 웃어요. <laughs> 이상호 웃어요. 이상호.
이지하구만. 맛있다.
아, 지지. 아, 잠깐만, 이상호.
어.
이거 그냥 썰어도 돼요, 다크. 이상호.
복수 제대로 해주네. 어.
딱 여기까지만 하고 뭐 씨케이나 뭐 교류전 이런 거는 앞으로 제가 좀 잡아가지고 좀 하던지 하고 엠티 뭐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형님들.
아, 당일치기도 좋으니까.
네.
오케이 오케이.
앞으로 좀 예 가끔 이렇게 예 라이트하게 좀 할 테니까 형님들 응원 많이 해주시고 예 관심 좀 가져좀 보겠습니다.